아, 이번 더블유 심리전 존나 잘해. 내가 들어올 걸 알고 더블유를 미리 쓰네. 뭐 쫄보야 뭐야. 이거 안 맞아? 자, 저 진짜 진심 모드 갈게요. 저 진짜 본캐에서 라인전 하듯이 가, 가겠습니다. 진, 진짜 웃음기 빼고 할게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Hi hi. 일단 반갑고요, 여러분들. 아니, 저 지금 목이 살짝 잠긴 느낌 나지 않나요? 저 지금 큰일 난 게 있는데 <laughs> 제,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메모장으로 설명해드림. 처음에 한 이 주 전에 저희 아버지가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일주일 전에 저희 동생이 확진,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오늘 저희 어머니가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은 뭘까요? <laughs> 씨발, 진짜, 아 진짜 큰일 났어요. 여러분들 웃을 때가 아니야. 아, 나 지금 이게 코로나가 목부터, 목부터 아프다고 했거든? 아, 지금 목이 막 칼칼하고 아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건 일단 열린, 열린 결말이고요. 저는 너무 억울한 게 저는 일 년에 밖에 나가는 횟수가 진짜 극히 드물어요. 한 삼백육십오 일로 치면은 한 달도 밖에 안 나갈걸? 그 정도로 집돌인데 내가 왜 코로나에 걸려야 돼? 아, 근데 여러분들 그 제가 지금 손을 안 풀어가지고 혹시 일 대일 하실 분들 있나요? 저 이기면은 스킨 선물 드림. 어때요? 아주 파격적인 제안이죠. 그거 형이 랭겜 하면서 윽박 질러서 목 아픈 거 아니야 하시는데 저 그렇게 미친놈 아니에요. 저 방송 끌 때는 정상인이라서 진짜 한마디도 안 하고 해요. 누가 게임할 때 혼잣말 하면서 야, 이 새끼야! 미드 오라고 미드! 이러면서 게임하진 않잖아요. 아, 그런 게 어딨습니까? 상대가 안 되는 거는 왜 그렇게 쉽게 포기하세요? 그러면 아무것도 못해요. 꼰대 모드 발동! 여러분들 인생이 그렇게 호락호락합니까? 뭐든지 도전해봐야 아름답. 어, 저 안 그래도 이사 가면은 좀 피티 좀 등록해보려고요. 저 어깨가 너무 좁은 게 콤플렉스라 어깨가 좁은 건 아닌 것 같고 머리가 좀 크신 것 같아요. 넌 나가라. <laughs> 어, 아니 벌써부터 자존감 개 바닥 쳤는데 나? 이 판 지면은 당신 때문이에요. 이 판 지면 당신 영구밴입니다. 손 좀 풀고 오늘 본캐 좀 해야지. 내가 언제 코로나 걸릴지 몰라서 이거 휴, 휴면 강등 좀 풀어놔야 돼. 저 휴면 강등 이틀 남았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검존 요네. 일단 이분 근본 스킨 인정이고요. 어깨가 좁아서 얼굴이 커 보이는데 그만해 이 개새끼들아! 그만해! 당신들 이거 희롱이야 희롱. 내가 이거 고소하면 당신들 바로 유치장에서 짜장면 먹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
지지요. 고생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지면은 당신 영구ban 한다 했잖아요. <laughs> 내가 이겼는데 네이스 외치는 거 보고 너무 꼴 받아서 차단 받고 싶거든요. 아, 일단 그러면 한번 볼게요. 메시지를 한번 볼게요. 그동안 나한테 채팅을 얼마나 좀, 어? 이쁘게 쳤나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볼게요. 맨 처음부터. 오늘은 잘생긴 릉빵 형이 안 보이네. 오케이, 인정. 인정. 밴 안 할게요. 당신 좀 클린한 유저네. 플레이 실력이 유저라, 유저가 네 달 만에 금화를 찍을 수 있을까요? 장담할게요. 플레이 유저가 네 달 안에 금화 찍는 것보다 제가 여자친구 사귀는 게 더 확률 높아요. 종결됐죠? 웃지 마세요. 존나 내가 말하고도 슬프니까 웃지 마세요. 다 뒤지기 싫으면 다 나가있어! 아, 이번 더블유 심리전 존나 잘해. 내가 들어올 걸 알고 더블유를 미리 쓰네. 뭐 쫄보야 뭐야. 이거 안 맞아? 잘한다, 인정. 역시 K 골드는 무시하면 안 돼. 여러분들 왜 하, 사람들이 어? 페이커를 찬양합니까? 한국인이거든. 한국인은 어? 부실골드 무시하면 안 돼요. 보고 있냐? 이게 바로 한국의 골드다. 네, 제가 대신 홍보해드렸고요. 한국 골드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살짝 봐드렸다는 거는 드립이고요. 잘하시네요. 병 느꼈습니다. 왜 마스터 안 찍으심? 제 유튜브 가지실래요? 친추 가능하냐고요? 이거 어때요? 당신 이거 어때요? 저랑 한 번 더 뜨는데 여기서 이기시면 친추의 스킨까지 드릴게요. 단 여기서 지면은 스킨 없던 걸로. 어때요? 이거 이기면 친추 스킨. 근데 이거 지면 스킨 없던 걸로. 가자. 이거 도박 걸어주세요, 매니저님들. 매니저님 이거 도박 걸어주세요. 당신은 잠자는 돼지의 코털을 건드렸어. 내가 이렇게 삼겹살 마냥 맛있어 보여? 너 뒤졌어.
아, 아, 나 왜 떨리지? 아니, 씨발. 아니, 나 마스터 승격전 때보다 더 떨리는데 왜지? 왜 그러지? <laughs> 잠시만요. 그 핑핑씨 검문 좀, 검문이 있겠습니다. 릉빵이가 이기지 하셨는데 지금 이 번에 베팅하셨어요. 오케이. 넌 뒤졌다. 아이, 한숨 부탁드립니다 이러고 있는데 이미 나 한 판 이겼잖아요. 당신 지금 모를 것 같아. 당신 입가에 미소 빨간 마스크만 귀까지 걸려있잖아. 당신 지금 나 얕보고 있잖아. 이 새끼 족밥이네? 이 새끼 대리받았나 살짝 이 생각하고 있었잖아요. 자, 저 진짜 진심 모드 갈게요. 저 진짜 본캐에서 라인전 하듯이 가, 가겠습니다. 진, 진짜 웃음기 빼고 할게요. 나 진짜 안 봐줌. 한 손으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전판에 제가 개처발렸는데요? 안 되지! 느려. 아니, 이건 이겼다. 저분 긴장한 게 좀 보인다. 들어가세요. 삐질걸? 넌 개뿔 골드 이기고 씨오발 삐질거라는 거 존나 역겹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역배야, 정신이 들어? <laughs> 정배야, 우리 무효로 하지 않을래? <laughs> 자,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들어가세요. 일 점 삼만 포인트? 야미! 잘 먹겠습니다. Good. 아니, 근데 골드 이기고 왜 이렇게 신나냐. 아, 아, 진짜 다른 사람이 보면 나 존나 역겨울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아무튼 일 대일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아, 근데 그분 내가 봤을 때 방송 재미를 위해서 조금 도전해주셨으니까 스킨은 드릴게요. 내가 봤을 때 스킨은 드리는 게 맞아. 그 트위치 닉네임 적어주세요. 아, 릉빵아씨 <laughs> 반갑습니다. 닉네임이 릉빵하네. 아이, 감사합니다. 이게 닉네임이에요? 무슨 건전지 닉네임 같냐? 제가 이거 방송 끝나고 드릴게요. 어, 눈치 빠른 새끼. 이래서 눈치 빠른 새끼들 싫다니까? 아이, 고생했습니다.
릉빵이 저 계정 삭제해서 친추가 없어졌는데 친추 다시 하려면 뇌물 바쳐야 되나요? 어... 뇌물이 있으신가 봐요. 혹시 얼마 호주머니 제가 잠깐 센터 가봐도 될까요? 아, 원래 친추를 제가 포인트로만 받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저분은 제 유튜브 멤버십도 엄청 구독 오래 해주신 분이고 워낙 제 방송 진짜 오래 봐주신 분이라서 뜯기기만 했는데요?
그냥 해줘.
와! 아니 뭐야! 아, 네모씨! 와, 오천 원. 아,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네모씨. 근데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요? 싫은데? 저분이, <laughs> 저분이 쏜 거 아니잖아요. <laughs> 저분이 쏜 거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 저분이 쏜 거 아니잖아요. 왜 당신이 그러세요? 아니, 저분 센터에 신사임당이 있을지, 어? 율곡 이이가 있을지, 퇴계 이황이 있을지 누가 알아? 저분 지갑이 몽클레 하면 어떡할 거예요? 어? 닉네임 뭐예요? <laughs> 제가, 제가 친추 넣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주모, 오늘 장사 끝. 샷다 내려.